기독교의 형성에 대해서 우리가 보충으로 예, 그 공부하도록 하겠는데요. 이번에는 스콜라 신학에 대해서 중점으로 제가 드리겠습니다. 아마 요 스콜라 신학에 대해서 보충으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예, 교재는 이 내용이 이렇게 없을 겁니다. 추가적인 내용으로 우리가 육 다시 이로다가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되겠는데요. 우리 여러분에게 보여드린 그림이 이제 토마스 아퀴나스라는 사람이 이 신학대전을 쓰고 스콜라 철학에 아주 굉장히 저거 했던 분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제 아리스토텔레스의 아리스토텔레스 철학과 그다음에 스콜라 철학이 굉장히 이 중세 기독교에 대두되게 되는 그러한 사건이 있는데요. 스콜라 철학에 대해서, 스콜라 신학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콜라 신학은 구 세기에서 십육 세기 중세 유럽에서 발전한 기독교 신학의 한 흐름으로 신앙과 이성을 결합해서 신의 존재와 진리를 논리적으로 탐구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예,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이 스콜라 신학을 이제 벗어나서 이제 근대 신학으로 접어들면서는 이 스콜라 신학을 절대적으로 반대하게 됩니다. 그것은 왜냐하면 스콜라 신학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이게 신앙과 이성을 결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철학과 신앙을 결합을 하는데 철학과 신앙이 결합이 되지 않는다. 그건 있을 수가 없다. 이것이 이제 말 그대로 중세 기독교가 붕괴되게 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독교가 어, 붕괴될 때는 이 스콜라 신학이 이제 붕괴되는데, 이것은 우리 보면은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이나 스토아 철학이나 피타고라스 철학 등은 이 이제 예, 대두되는데, 이때 이제 무엇이 나오냐면은 이 신비주의 사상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신비주의 사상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에, 아무래도 이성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리고 신비주의가 이제 종교와 혼합되게 되면은 말 그대로 이제 에, 지금까지 왔던 이성적인 철학관이 흔들려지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것을 이제 토마스 아퀴나스 같은 경우에가 이제 가장 크게 이제 에, 논하게 되는 그러한 사건입니다. 자, 그러면은 스콜라 신학의 주요 특징으로 우리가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성과 신앙의 결합입니다. 스콜라 신학자들은 신앙을 단순히 받아들이지 않고요, 아리스토텔레스 등 고대 그리스 철학의 논리적 방법론을 활용해서 신의 존재와 교리를 체계적으로 설명하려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철학적인 논리적으로 신앙을 받아들이려고 했기 때문에 이 철학의 논리적으로 이제 신을 해결하려고 했고, 그리고 신앙에 있어서 이 이성의 절대적인 이해가 돼야 됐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 보면은 요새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신앙에 보면은 이제 우리 지금은 이제 우리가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이제 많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그 은유법이라든가 각자의 지역의 신의 개념을 다 인정하고자 하는 것이죠. 근데 신의 존재는 하나지만 그것이 지역의 특성상 저기 생활의 습관상의 표현력이 달라졌다. 그렇기 때문에 신에 대해서 인정을 하자. 그래서 우리 포스트 모더니즘 이제 다원주의가 이제 등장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과거에는 초창기의 기독교는 그렇게까지 다원적인 개념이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이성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러한 철학이냐, 그러한 이해냐, 교리냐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성에게 신의 존재를 설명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스콜라 신학의 주 포인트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논리적 변증법적 접근인데, 이것은 신의 존재에 대해서 프로토게노니소스라는 말은 이건 최초 원인이 신의 존재나 자유의지 등 핵심 교리를 아날로지, 유비논법, 뭐 아날로지와 논리적 추론으로 분석했습니다. 우리 아마 여러분들이 자유의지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봤을 것입니다.
예? 자유의지. 어, 우리 아주 쉽게 얘기하면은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에서 자유의지를 주었다. 그래서 너희들이 선악과를 따먹을 수도 있고 안 따먹을 수도 있는 자유의지를 줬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근데 인간은 그 자유의지로 무엇을 선악과를 선택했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유의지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영역 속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하나님의 영역 속에서 벗어나서 인간의 이성과 인간의 의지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들이 바로 이제 많이 나타나는, 예, 요새 많이 나타나는 신학의 논쟁이고 이단 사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변증법적이라는 것은 이제 그 하나님의 세계를, 하나님의 존재성을 말 그대로 이성으로 해결을 하려고 설명을 하려고 했어요. 그럼 여러분이 삼위일체라는 이러한 사건을 봐도 삼위일체를 가지고 여러분이 그것을 이성으로, 학문적으로, 학술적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을까요? 제 생각에는 참 힘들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신적인 영역의 개념과 인간적인 영역의 개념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세계라는 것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신적인 영역의 차원을 인간적인 영역에서 해결하려고 했던 것이 지금 문제점이 된다는 거죠. 그런가 하면은 수도원과 대학 중심의 발전이 바로 스콜라 신학입니다. 그래서 수도원과 대학에서 체계적으로 연구 전파되었으면서 중세 유럽 문화와 신학 발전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스콜라 신학의 역사적 의의로 이제 우리가 한번 보면은 고딕 건축 등 예술 문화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스콜라 신학의 논리적 사고는요, 고딕 건축의 혁신을 일으키고 그리고 건축물에 그것이 반영되기 시작을 합니다. 예, 이것은 뭐냐면은 여러분 고딕이라는 것은 그 저 지붕이 뾰족뾰족한 것, 그리고 종탑 같은 것이 이제 보면 높게 솟아져 있어요. 이걸 고딕 건축이라고 합니다. 근데 인간이 이 고딕이라는 것은 신의 영역에 대한 그 열망과 그 열정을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고딕 교회로 많이 짓는 교회가 있고, 그리고 이제 또 르네상스화된 교회가 있어요. 둥근 지붕으로 교회를 짓는데 체육관처럼 둥글게 짓는 여러분 그런 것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둥글게 짓는 것은 뭐죠? 르네상스 풍이라는 것은 뭐냐면 인간 위에 인간 없고 인간 아래 인간 없다. 홍익인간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딕이라는 것은 무엇이고 신의 존재성과 신의 권위를 상징하고, 이 르네상스화된 건축물은 뭐냐면 인간 중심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마 한국에서도 이제 교회 건물을 보면서 특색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들을 가보면은 대체적으로 어떠한 교회는 체육관식으로 둥글게 지면서 둥근 지붕으로 많이 한 교회들이 있죠. 그런가 하면은 어떤 교회는 뾰족뾰족하게 고딕식으로 교회를 짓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제가 이제 저기 대학교 처음 생활할 때 저는 건축공학과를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제가 굉장히 관심이 많았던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그리고 제가 이제 대학교, 과거에 이제 대학교, 자, 팔십이 년도에 졸업을 했으니까 칠, 팔 학번이니까 그때 대학교 졸업 작품이 전원교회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그것이 사상이고 영향력이라는 것을 저는 발견하지 못하고, 제가 과거의 사상과 지금의 이제 사상이 어, 많이 달라졌구나. 그 사상이 다른 것은 뭐에 따라서? 그 사람의 환경과 그 사람의 지식과 그 사람의 주변에 따라서 달라지고 있다는 것을 저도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스콜라 신학의 논리는 건축이죠. 절대적인 하나님의 권위. 그런데 종교개혁 이후에는 어떻게 변화됩니까? 우리 보면은 종교개혁이 일어나기 전에 우리 르네상스 인본주의적인 세계가 옵니다. 그때 이제 바로크 문화라든가 문명이라든가 로코코 문명이 굉장히 발달되게 되는데, 이때는 이제 인간이 최고고 인간의 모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 로코코라든가 바로크 문명에서 이제 피터 쿡이 이제 예, 예, 했던 것이 도시, 도시에 대해서. 그래서 도시를 하나의 우주 공간에 도시를 만들고 전기 전원을 꽂으면 도시가 불이 와서 쓰는 것처럼, 그리고 꼽, 전기 코드를 뽑으면 전원이 없어지는 것처럼 도시를 사용하다가 도시를 우주 공간에 버리는 그러한 것을 이제 피터 쿡이 얘기했어요. 인간을 위한 영역, 인간을 위한 삶이라는 것을 얘기했지요.
그러다가 이제 이, 이것이 전반적인 이제 홍익인간의 개념이 인간을 좌우하게 됩니다. 그때 이제 나타났던 것이 이제 뭐냐면 바로 전쟁이라는 것이죠. 세계 제일 차 대전과 제이 차 대전이 터지면서 많은 사람들은 인간의 한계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인간이 아무리 노력하고 인간이 아무리 저거 하려고 해도 신의 영역이 따로 있고, 그리고 이 전쟁이라는 것은 인간의 욕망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이고, 그리고 신이 주, 주관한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면서 이제 다시 어디로 돌아가지요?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자. 그러면서 성경으로 돌아가자 하면서 이제 신고딕 건축 시대가 등장하게 되죠. 우리도 보면은 이제 신고전주의, 이제 기독교도 이제 그렇게 예, 넘어오게 되는데, 그런 상황 속에 이제 종교개혁이 신학적인 논쟁이 활발해집니다. 종교개혁을. 그러면서 스콜라 신학이 점차 비판을 받게 되게 되고, 그리고서는 이제 스콜라 신학은 이성, 신앙과 이성의 조화, 논리적 신학 체계라는 점에서 중세 신학의 대표적 전통으로 평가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이 무너지면서 이제 말 그대로 이 스콜라 신학이 무너지게 되죠. 그러면 스콜라 신학이 아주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실재론과 유명론이라는 그러한 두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실재론은 무엇이냐? 이제 스콜라 신학에서 실재론은 전기 스콜라 철학 이래 보편의 문제는 항상 중요한 논쟁 대상이었다. 여기에서 말하는 보편이란 개별적 사물에 대한 것으로서, 예를 들면은 소크라테스는 인간이고 인간은 동물이다 라고 할 경우에 소크라테스는 개별적 사물이고 인간은 동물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개별적인 것이 아니라 보편적인 사물이죠. 그러니까 보편은 실제성을 갖지만은 그것은 다른 개별적 사물 속에서 개별적 사물에 따라서만 존재한다라고 하는 아벨라르두스루의 실재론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것이 이후에 스콜라 철학의 주류가 되는데, 그리고 토마스 아퀴나스도 이 실재론에 동승하면서 토마스 아퀴나스의 철학도 실재론을 어, 옹호하면서 실재론을 가지고 이제 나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실재론이 이제 나중에 무너지게 됩니다. 자, 소크라테스는 인간이고 인간은 동물이다. 그럼 모든 인간이 다 동물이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죠? 맞는데 동물은, 동물은 인간이다. 그렇습니까? 아니죠. 동물에는 개도 있고 소도 있고 인간만 동물이 아니라 동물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실재론에 대한 이 문제성이 스콜라 신학에서는 굉장하지만 나중에는 이제 이거를 반박하게 에, 되게 되는 이제 학자들이 나오면서 이제 스콜라 신학이 무너지게 되죠. 자, 그런가 하면은 유명론. 유명론적인 입장에서는 경험적으로 파악되지 않는 신의 존재나 성질에 대해서는 학문적인 인식이 성립될 수 없고 단지 믿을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유명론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은 경험이나 경험적으로나 이런 어떠한 신의 존재나 성질에 대해서 학문적으로 인식이 안 되는 경우가 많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냥 믿어. 단지 믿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냥 믿어. 우리 보면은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저도 이제 어렸을 때에 하도 그 성경을 읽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제가 이제 목사님 찾아가서 질문도 했죠. 그러면은 아 그냥 믿어. 근데 참 믿는다라는 게 인간의 이성을 가지고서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유명론적 입장에서 무턱대고 믿어야 된다. 이렇게 되면 이제까지 신앙의 합리적 기초를 추구해온 스콜라 철학의 작업은 전부 무의미한 노력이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지금까지 스콜라 철학이 뭐 했어요? 스콜라 신학이 신앙을 이성과 철학으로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설명이 되지 않는 게 있다는 거죠. 그러면 스콜라 신학의 맹점이 여기서 나타나는 거죠. 바로 이것이 이제 오캄이라는 사람이 이것을 제기하면서 스콜라 철학이 붕괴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오캄은 자신이 의도, 의식적으로 의도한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결과적으로 그의 유명론은 신학, 철학, 그리고 과학을, 과학의 분열을 가져오고 스콜라 철학을 내부에서 붕괴시킨 계기가 된 것이다. 물론 이러한 이성과 철학으로 해결되지 않는 부분이, 그래서 이제 이 뒤에 나타나는 것이 이제 영성신학이라는 것이 이제 많이 나타나게 되고, 그리고 영성에 대해서 이제 우리 보면은 이 수도원 사역에서도 이제 굉장히 중세 시대에 의도적으로 했던 스콜라 신학과 이 영성 신학에 대해서 이제 존재성이 양분하는 그런 것을 우리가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스콜라 신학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전기 스콜라주의를 한번 우리가 살펴보겠는데요. 사 세기에서 십이 세기를 전기 스콜라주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플로티누스와 플라톤의 영향을 지대하게 받은 아우구스티누스가 스콜라 철학의 뿌리 부분을 형성하게 됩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바로 이제 어거스틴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세 신학 기독교에는 바로 어거스틴의 절대적인 영향력 속에서 성장하게 된다. 그래서 아우구스티누스는 플로티누스의 유출과 신플라톤주의를 기독교 신학의 체계로 널리 받아들이게 됩니다. 물론 플로티누스의 세계관을 아우구스티누스가 전부 받아들인 것은 아니지만, 그렇지만은 그것을 받아들여서 신학 체계를 잡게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플라톤주의라는 것은 이제 이원론인데 육과 영인데, 이제 신플라톤주의는 이제 그것을 더 어떻게 말하냐면은 이제 선과 악과 어둠과 빛과 그리고 이제 육과 영에 대한 분배적이 그렇게 이분법적인 것을 이렇게 이제 쓰게 됩니다. 특히 하나님의 섭리를 부정한 신플라톤주의와 달리 어거스틴은 하나님의 활동의 자발성을 강조하면서 플로티누스와 대조적으로 하나님이 단 한순간에 천지를 창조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후에는 이제 안셀무스라는 위대한 철학가가 중세 정면에 등장하게 되는데, 그는 특별한 방식이나 이성과 신앙을 조화시키려고 애쓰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후대처럼 마음속으로 계시의 진리와 이성의 진리를 명확하게 구별하고 그에 따라 처신한 게 아니었다. 자, 그러면 이제 전기 스콜라주의와 중기 이제 스콜라주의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은 십삼 세기에 이제 중기 스콜라주의인데, 이때는 이제 이슬람권이 이제 이슬람 문화권이 이제 예, 들어오게 되면서 그리스 사상가들의 작품이 라틴어로 번역되어서 들어오면서 본격적으로 논의되게 됩니다. 여러분, 카톨릭은 지금도 라틴어가 주 언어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동로마와 서로마에 보면은 서로마는 라틴어 중심의 예, 종교성을 가지고 있고, 동로마는 그리스어, 헬라어 중심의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특히 이전까지의 플라톤주의에서 벗어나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을 통해서 신앙체계를 확립하고자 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십삼 세기의 스콜라 철학은 토마스 아퀴나스의 아주 이 인물로 중기 스콜라주의를 대표로 세울 수 있습니다. 이 토마스 아퀴나스는 굉장히 중요한 인물 중에 하나죠. 신학대전, 그리고 신학의 아버지라 그렇게 이제 기독교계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제 대이교도 대전이라는 책에 이제 이 책을 통해서 이제 신앙심이 없는 이들이나 유대교 및 이슬람 사상가들과 소통하는 사람들을 개종시키고 싶어하는 선교사들을 위해서 쓴 것이고, 그리고 또 책 한 권이 다른 한 권이 있는데 신학대전이었습니다. 물론 이 신학대전은 오늘날까지 그리스도 신자들을 위한 백과사전처럼 교리를 설명해 놓은 책입니다. 근데 이제 끝부분에 다 정리를 못했기 때문에 미완의 책이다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후기 스콜라주의를 이제 십사 세기에서부터 십육 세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후기 스콜라주의는 근세 철학의 등장으로서 쇠퇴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근세주의가 이제, 예, 근세 신학이 이제 등장하게 되는 음, 계기가 되는데, 이때는 이제 프란시스코 데 비토리아로 대표되는 스페인의 살라망카 학파가 이 시기 학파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도밍고 데 소토, 멜키오르 까노, 루이스 데 몰리나, 그다음 프란시스코 수아레즈 등이 이에 속하고요. 그리고서는 이제 살라망카 학파는 광의로는, 넓은 의미로는 스페인 스콜라 철학 전체를 의미하기도 한다. 그러면서 이제 스페인 스콜라 철학에 이제 등장하면서 후기 스콜라주의가 이제 점점 점점 예, 이렇게 예, 쇠퇴해 가게 되는데요. 우리가 여기서 하나 볼 수 있는 것은 스콜라 신학이 기독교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치고, 그리고 이제 사상에서 보면은 플라톤, 플라톤 사상이 굉장히 많이, 물론 지금에 와서는 이것을 다 옹호하지는 않습니다. 이러한 사상 속에서 기독교가 성장되어 왔고 오늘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우리가 이 역사적으로나 이 사상적으로 이제 보면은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근데 이 사상은 교단이라고 이 사상이 되어진 것이 아니라 과거에는 교단적으로 볼 수 있지만 지금은 목사 개개인의 사상이 어디에 속했느냐를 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중세의 스콜라 신학에, 물론 중세의 이것은 이제 절대적인 하나님의 신적 존재와 그 다음에 이제 근세 철학으로 들어가게 된 것은 이제 인간적인 이성과 인간적인 사상을 그렇게 되면서 결국은 이제 이 흐름을 바꿔놓게 된 것이 세계 일 차, 이 차 대전입니다. 물론 사상만 아니라 경제나 모든 것도 다 바꾸게 되죠. 여러분 자유, 저기 자유, 자유주의와 사회주의도 이 차 대전 이후로 천구백삼십 년대에 우리 보면은 대화제를 통해서 미국의 영향력으로 굉장히 이제 많은 세계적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영국의 대처 수상이라든가 이런 사람들로 의해서 사상의 변화와 문화의 변화가 엄청나게 변화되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세상도 그렇게 사상이나 변화가 굉장히 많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요. 특별히 우리 이렇게 이제 육 다시 이 이 스콜라 신학은 여러분에게 보충적으로 드리는 그러한 내용입니다.